네, 칠리 crab 먹으러 점보 시푸드라는 곳에 왔는데 이게 맛있다고 해서 왔거든요. 근데 잘못 온 것 같습니다. 엄청 비싸네요. 돈 없고 가난한 여행객 호주주한테는 좀 사치인데 뭐 하루 정도 사치 부려보죠. 나중에 뭐 카지노 가서 돈 딴 다음에 좀 만회하겠습니다. 오늘 쓴 거. 뭔가 나왔는데 뭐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떠먹는 건지 아니면 손 소독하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아, 뭐 돈을 써봤어야 알지. 맥주도 시켰고요. 맥주 안주, 땅콩도 있습니다. 아, 그리고 chili crab 먹을 때 뭐 옷 보호하라고 앞치마도 줬습니다. 애기처럼 앞치마 끼고 게 한번 뜯어볼까요? 와, 드디어 chili crab이 나왔습니다. 정말 기대되는데 일단 옆에 빵 4개 주문했고요. chili crab 소스에 찍어 먹을 빵, 혹시 몰라서 밥도 하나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받은 이게 국물 있잖아요. 제가 뭐라 떠먹으려고 했는데 이게 손 씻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아, 개쪽 당할 뻔했습니다 진짜. 칠리 crab의 자태가 아주 웅장한데요. 아, 게야 미안하지만 잘 먹을게. 아, 그리고 마지막 메뉴 cereal prawn, 가루 뿌려서 뭐 바삭바삭하게 튀긴 새우튀김이거든요. 엄청 맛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칠리 crab의 꽃은 게 껍데기에 밥을 비벼서 한 숟가락 먹는 거죠. 게 껍데기에 이제 밥을 넣은 다음에 칠리 소스 듬뿍 넣고 섞어줍니다. 이렇게. 아, 음식 다 조졌습니다. 음식 안 남기려고 마구 처먹다 보니까 배가 너무 부르네요. 시리얼 새우튀김 진짜 맛있었어요. 저게 제일 맛있고, 칠리 crab은 뭐 제가 너무 기대를 많이 해서 그런지 뭐 그렇게 큰 감명을 못 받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먹는 동안 영상을 못 찍었는데 그 이유가 저기 게를 먹을 때 손을 안 쓰면 안 되더라고요. 제 두 손 다 아예 칠리 소스로 범벅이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카메라를 못 만지겠더라고요. 칠리 crab 뭐 한 번은 오겠는데 두 번은 안 올 것 같아요. 차라리 저기 길거리에서 파는 음식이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뭐 다 조지고 이제 다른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제 칠리 crab을 먹고 제가 온 곳은 리틀 인디아라는 곳입니다. 리틀 인디아가 저기 말 그대로 인도 사람도 모여 사는 곳이거든요. 벌써부터 이제 다 보이죠. 전신에 만신에 인도 사람입니다. 벌써부터 인도 향신료 냄새가 나는데, 그리고 여기는 테카 센터라고 불리는 그런 곳입니다. 약간 뭄바이에 온 느낌 나는데요.
뭐지요?
So in Singapore, there is like four nationalities or people that compose Singaporeans. So they're the Chinese, the Malays, the British, and the Indians.
옆에 보이는 건물이 테카 센터. 여기 가시면 인도에 관련된 물건들 많이 살 수 있고요. 오른쪽에도 인도 물건들 많이 팝니다. 꽤 크네요, 인도타운 규모가. 아침에 갔던 하지레인이나 아랍 스트릿보다 규모가 훨씬 큽니다. 오. 와, 방금 뉴델리 지나간 느낌입니다.
뭐지요?
저 지금 인도 음식 제가 좀 좋아하거든요. 인도 음식 지금 먹고 싶은데 chili crab 방금 먹어가지고 너무 배가 불러요. 많이 아쉽네요. 그리고 리틀 인디아에서 좀 걷다 보면 무스타파 센터라는 곳이 나옵니다. 무스타파 센터가 24시간 동안 운영하는 쇼핑센터라고 하네요. 안에 뭐 슈퍼마켓도 있고요. 사람들 보니까 여기서 기념품들 많이 사더라고요. 점심 먹고 무스타파 갔다가 숙소로 돌아가서 저 너무 피곤해가지고 뻗어버렸거든요. 일어나니까 지금 현재 시간이 거의 8시 다 됐습니다. 8시 10분 전이고, 이제 또 굴전 못 잊어서 굴전 먹으러 한번 더 왔습니다. 이제 또 먹방 찍으러 가야겠네요. 먹방 찍으러 출발. 저녁엔 사람들이 더 붐비는데요. 아주 많습니다. Sorry. 와, 여기 뭔데 이렇게 줄 서 있지? 아, 미슐린 스타네. 미슐린 그겁니다.
In 2019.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주문하기 위해서 지금 거의 한 15분 동안 줄 서고 있습니다. 여기 좀 몰랐는데 여기 뭐 2018년 미슐린 award 받았고요. 2019년에도 받았더라고요. 뭐 아주 유명한 집인 것 같습니다. 미슐린이 얼마나 대단한지 한번 맛볼게요. 자, 이제 굴전 맛을 못 잊고 또 찾아왔거든요. 이번엔 또 다른 샵에서 도전해 보려고 하는데, 여기 또 뭐 best food 뭐 이런 것도 상 받은 집이네요. 와, 이 할아버지 내공이 엄청나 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메뉴 포피아라는 것을 먹기 위해서 여기에 찾아왔고요. 하나에 1.7불. 대충 뭐 쌈 싸 먹는 음식인 것 같습니다. 두 개 시켜서 맛있게 냠냠 해볼게요. 이렇게 꿔티아오랑 굴전, 이름 까먹었습니다. 이거 시키고 맥주도 이렇게 시켰습니다. 아, 이거 너무 기대되는데? 여기 조개 같은 걸 넣어놨네. 피조개 아니고 clam이라 불리죠. Clam이 한국말로 뭐지? 그런 걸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굴전, 계란이랑 탱글탱글한 굴이 들어있고요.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안에 뭐 야채 같은 게 들어있네요. 쌈 싸먹는 그런 음식. 자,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진짜 미슐린 상 받은 음식이거든요. 입에 넣는 순간 존나 맛있다 이 느낌이 듭니다. 진짜 존나 맛있습니다. 진짜 씹기 전에 바로 입에 넣는 순간부터. 이거 싱가포르 오면 꼭 드셔보세요. 와, 진짜 맛있어요. 와, 장난 아니다 진짜. 그리고 굴전 소스에 찍어서 쌈 한번 먹어볼게요. 고기가 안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근데 고기 안 들어있는데 이렇게 맛있는 거는 진짜 맛있단 말입니다.
You should have seen how.
와, 마지막은 항상 맥주로. 그럼 이제 음식 맛있게 먹고 숙소로 가서 이제 또 꿀잠 한번 자볼게요. 아, 정말 싱가포르 행복합니다. 음식 먹을 때마다. 이제 밥 먹고 머라이언 있는 곳에 야경 구경하러 왔습니다. 근데 원래 여기 마리나 샌즈베이 여기 호텔에서 원래 저기 라이트 쇼를 하거든요. 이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cancel했다고 합니다. 이 군중들 모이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냥 뭐 돌아다닐 거 없이 가만히 앉아서 그냥 저 머라이언이랑 호텔 구경했습니다. 여유 부리니까 좋네요. 그럼 이제 숙소로 돌아가서 이제 발 닦고 한숨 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싱가포르 넷째 날 이렇게 마치고 다음날 이제 유니버설 스튜디오에서 찾아뵐게요.